자, 이번 시간에 준비한 프로실전 두 경기, 오른쪽 위에 아래 두 개죠. 위에가 합이 25로 나타나 있습니다. 세 요소의 합이. 이게 우리가 평소에 보는 합 중에서는 가장 작은 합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. 요 아래는 자 보니까 세 요소의 합이 70이네. 이게 평소에 보는 합 중에서 가장 큰 합이다. 자, 일부러 이렇게 했어요. 그러니까 우리가 그러면은 최소 25, 최대 70, 요 합이라는 게 요 사이에서 거의 다 이루어진다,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. 그리고 요 왼쪽 요거는 이제 전체 시스템 배치도인데 전부 시간에 아주 자세하게 제가 설명을 했습니다. 이번에 아주 간단하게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. 요 50 요 라인을 기본으로 좀 해주시면 좋겠어요. 이게 이제 5 and half에서 요 수구수 50에서 뭐 원시수 30하고 이렇게 돌아가지고 3시수 요 20, 또 포쿠션 수가 이제 요 또 코너로 이제 계속 진행해서 20 되는 그 수구수 50 라인과 일치합니다. 그 50이라는 값을 우리는 일적구 라인으로 해서 요 라인 위에 이제 일적구가 어디 있든지 그 일적구 라인이 다 50이 된다. 예, 그렇게 해서 요 50을 기억해 주시면 좋겠고요. 그리고 요 한 칸에 50 감소하고 또 증가하고, 자, 요렇게 이제 기억을 해 주시면은 좋겠네요. 3쿠션 수가 이제 여기 0, 요 지점이 5 and half에서 요 20 지점이 되고, 또 거기서 이제 감소하고 증가하는 것은 5 and half랑 거의 비슷하다, 이렇게 생각하셔도 좋겠어요. 오른쪽 기역자로 이렇게 보이는 거는 요거는 4쿠션 수인데 요 3쿠션 수와 자 1대1로 대응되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. 프로 실전 경기로 이렇게 돌아와서 여기 조금 전에 이제 가장 작은 합이 나타나는 배치다 라고 했는데, 자, 일적구 라인 요 보니까 한 57 정도 되어 보이고요. 이 수구 기울기가 마이너스 방향으로 이게 많이 기울어졌어요. 이래서 이게 합이 많이 줄어드는 거죠. 그래서 이걸 쭉 이렇게 보니까 주 대각선과 거의 평행이야. 그러니까 이거는 한 마이너스 25라 하면 되겠지. 그리고 이제 3쿠션 수가 0과 마이너스 10 사이에서 마이너스 7로 잡아봤습니다. 그래서 이게 합이 이제 25가 된 거거든요. 이 합 25를 여기 이제 표시를 하고 있는데, 그래도 그 합 만드는 그 공식, 그 부분을 다시 한번 제가 말씀드리면은, 이 합 50을 이제 기본으로 해 주신다 이런 얘기예요. 합 50이 절반 두께에 이제 two tip, 자, 이렇게 돼 있죠. 절반 두께는 뭐 우리가 많이 쓰는 두께니까 전혀 문제가 없고, 자, two tip은 여러분들이 그 two tip의 위치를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네. 여기 이제 two tip이 어디에도 다 two tip이 된다 이제 이런 얘기인데, 아래로 가면 좀 많이 끌릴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되느냐 하면은, 아래로 가서 많이 끌리지만은 이게 또 팁이 그만큼 많이 살아난다 이런 얘기입니다. 이게 일적구에 대해서 이게 역회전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그렇죠. 예, 역회전으로 들어가서 분리가 많이 됐지만 회전이 많이 살아나면은, 예, 완쿠션 이후에는 요 네 당점에 대해서 똑같은 방향으로 이렇게 진행해서, 예, 이적구 쪽으로 향하게 된다. 자, 이렇게 뭐 이해를 해주시면 좋지 않겠나 생각됩니다. 자, 요 two tip 요 네 개로 표시된 것 중에서 제일 위에 있는 요걸 이제 참고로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, 여기가 수구의 그러니까 10시 반 지점입니다. 이 당점이 절반 두께를 맞추기 위해서는, 자, 일적구, 예, 뒤에 요 빨갛게 보이죠? 거기에 1시 반, 그 지점을 향해서 이제 수구를 날려주면 되는데, 그 초구에서 혹시 좌우가 바뀌는 경우도 있지 않겠습니까? 그럴 때는 당연히 요 수구에 1시 반 당점을 주고 일적구에 10시 반을 향해서 날려주면 되겠죠. 예. 자, 그게 이제 two tip이다 라고 생각하시고, 지금 여기에 이제 four tip째 요 당점, 그 전체가 나타나 있는데, 예. 그러면 뭐 중앙으로 갈수록 이게 팁이 이제 당연히 작아지고 막 이렇게 최대 또 이게 팁이 3시나 요 9시, 요는 방향에 따라서 선택하면 되겠죠. 예, 그게가 이제 four tip이 됩니다. 자, 그렇게 해서 그러면 기본 50이 아닌 것은 어떻게 하느냐? 합 5도와 두께 8분의 1과 팁 하나가 서로서로 이제 교환된다. 자, 이런 얘기입니다. 그래서 이제 합 50과의 이제 차이를 보고 그걸 조정해 주면 되는데, 그러면 합 50과 자, 25의 차이는 25잖아요. 그러니까 5라는 그 요소, 합 5의 요소를 5개 줄여야 됩니다. 그러면 지금 여기서 이제 8분의 1 두께로 됐다라는 거는 8분의 4 두께에서 8분의 1이 됐기 때문에 8분의 1이 3개 줄은 거죠. 그러면은 거기서 15도가 줄은 거예요. 그리고 팁이 이제 2팁에서 4팁이 됐잖아요. 그러니까 팁이 2개 늘면서 또 5가 2개 더 줄었습니다. 그럼 그것도 10이 줄었으니까 조금 전에 두께에서 15가 줄었고, 예, 지금 팁에서 10이 줄었으니까 25가 줄어서, 예, 합 50이 25가 된 것 바로 이해되시죠?
예, 그러니까 통상적으로 볼 수 있는 가장 작은 합이 25. 물론 뭐 극히 이상한 그 배치에서 8분의 1이 아니라 뭐 12분의 1 막 이렇게 이제 시도를 해야 되는 그런 배치도 있을 수가 있겠죠. 그건 아주 예외적이니까 그냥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여기서는 이제 합이 이제 70이 나오는 건데, 70이 나오는 그 내용을 잠깐 보니까, 예, 일적구 라인이 여기가 이제 한 51 정도 잡아보면 되겠네요. 이게 수구가 이렇게 플러스 방향으로 많이 기울어졌기 때문에 이렇게 큰 합이 나온 거예요. 그게 보니까 수구 기울기가 한 29도 뭐 일부러 이렇게 잡았습니다. 두 개 합쳐서 80이 되라고. 그리고 이제 3쿠션 수 하니까 요 마이너스 10 지점에서 올라가고, 또 4쿠션도 마이너스 10 똑같이 요 대응돼서 일치하고 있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그 세 요소의 합이 이제 70이 나온 거죠. 그러니까 50가의 차이가 자 20이 플러스가 돼야 되니까 자 5요소가 4개 증가하도록 해야 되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8분의 6 두께로 했다. 그럼 8분의 4 두께보다도 8분의 1이 2개 더 늘었으니까 5가 2개 더 늘어서 10이 증가했고, 팁이 2팁에서 0팁이 된 거예요. 그러면 팁이 두 개가 줄었으니까 또 10이 증가해서 20이 증가한 거라고 바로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여기 이제 0팁을 여러분들이 좀 눈여겨보셔야 될 것이, 0팁이라 그러면은 뭐 통상적으로 12시 요 위치에 이제 이 T 당점이 와 있어야 될 것 같은데, 여기는 보니까 살짝 그 오른쪽으로 이동돼 있잖아요. 그러니까 one tip 위치에 이렇게 놓여 있는 것 같아. 자, 일부러 이거는 이렇게 했어요. 여러분들이 무회전으로 이렇게 12시 이 근처에다가 특히 하단으로 이렇게 내려서 시도를 한다라는 게 불편한 점이 많습니다. 그래서 팁을 살짝 one tip을 주고, 그 대신에 그 통상적인 one tip은 요 상단에서부터 이렇게 중앙선 바로 한 팁 아래까지, 자 이게 이제 one tip인데 이거보다 더 한 two tip 더 아래로 내려 버린 거죠. 그래서 이제 팁이 더 줄어들어 가지고 one tip이 아닌 자 0팁이 됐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. 그렇게 이제 하단으로 내려야지 또 이렇게 많이 끌릴 수 있지 않겠습니까? 바로 이어서 프로실전 두 경기를 감상하시겠어요.